안녕하세요. 최이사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일일이고요. 의논하려고 날짜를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 진공관 닥터라는 새끼가 그 새끼예요. 지금 얘기하고 있는 수정음향 운영했던 칠, 팔 년 전에 폐업했다고 말씀드렸고요. 여기 악기 및 오디오 앰프 점검, 이제 특히 진공관 앰프 관련해서 궁금하시면은 전화하시고요. 그, 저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동안에 약 한 이십 년 무료 재능 기부 또 이렇게 실비라든가 무료로 고장수리 해드리고 점검해, 납땜 공짜로 해드리고 진공관 공짜로 다 체크해드리고 그랬던 거 이제 더 이상 할 수가 없고 먹고 살기 힘들어서 기본 오천 원부터라도 유료 상담을 하겠다고 말씀을 드렸고 숨기지 않겠습니다. 자꾸 공짜로 해달라는 사람이 많으니까 이렇게 방어적인 측면에서 유료라고 당연히 말씀하는 것도 있고요. 왜냐하면은 잘 알고 계신 당연히 해드려야 될 만한 그 이렇게 지인분들, 단골 고객님들을 위해서 현재도 저에게 소중한 용돈을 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더 최선을 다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 뺏기기 싫어서 좀 방어적인 차원에서 올린다고 말씀드렸고요. 제가 이 땜쟁이고 영어도 좀 한 영어 합니다. 그래서 여기 영어 관련된 이런 거 올렸고요. 그 온라인으로 전기전자 뭐 저항값, 트위스터로 저항 측정, 콘덴서 측정, 전류 전압 측정, 또 영어 영문법이 됐든 회화가 됐든 많이 안내를 드렸거든요. 위치는 인천 서구 석남 일동 사오구 다시 삼 번지고요. 제가 수정음향 운영하던 그 자리예요. 부품은 특별한 경우 말고는 준비하실 필요 없어요. 저한테 있는 거 그냥 무료로 다 나눠드리고 있는 중이니까요. 칠 호선 종착역, 근데 어르신들은 뭐 전철 무료로 이렇게 타실 수 있으시니까 칠 호선 종착역 석남 거북시장역에서 칠, 팔 분 거리 되니까 운동 삼아 오셔도 좋고요. 사전에 약속은 하셔야 되겠죠. 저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주로 재능 기부 직접 와서 교육을 받으시거나 이러시게 되면은 뭐 주말도 가능하겠지만 주말에 또 직장인분들 또 저도 좀 개인적으로 주중에 못했던 일을 뭐 집안일이라도 좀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의논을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고, 자, 개소리 집어치고 <laughs> 지난 영상에서 저 제가 음, 재택근무를 했으면 좋겠다는 당뇨기 때문에 그 말씀 잘 영상 끝까지 보시고요. 여기저기 홍보 좀 많이 정중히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제 새롭게 재능기부 관련된 영상을 드릴 거고요. 예비교육도 되겠는데요. 수만 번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에 이백이십이, 이백이십 넣으면은 다운 트랜스 약 한 백오 볼트부터 이백삼십 볼트 정도 되나요? 이렇게 그 selector로 전환할 수 있는 게 있어요. 이게 왜 필요한지, 그리고 이제 브랜드를 더 이상 가리고 그런 일을 할 수가 없으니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일본 제품은 백 볼트, 옛날 한국 제품은 백십 볼트, 미국 옛날 제품 백십칠 볼트, 미국 요즘 나오는 제품 백이십 볼트, 백십 볼트, 백 볼트, 백이십 볼트, 백십칠 볼트 어떻게 다른지 수만 번 말씀드렸거든요. 이게 보이는 이십사 볼트 에스엠피에스 이렇게 까만 거 이 암페어, 하나는 일 점 이 암페어. 요거는 이십사 볼트 엘이디 조명등이고요. 처음부터 이십사 볼트로 나온 게 아니고요. 이백이십 볼트 넣어서 활용할 수 있는 거를 다 이렇게 상태 좋은 것만 제가 다시 빼고 분해해서 실습용으로 하고 있는 거예요. 요거 미국으로 수출하던 트랜스포머 백이십 볼트, 백이십 볼트 전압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그러면은 양파 종류, 브릿지 종류, 또 이렇게 엘이디를 어떻게 키는지, 그냥 요즘들 어, 이십사 볼트 그래 거기까지 찾는 것도 수고했고 그냥 파워 서플라이 사서 연결하면 되지. 그래서 제가 그런 거를 그냥 인스턴트 기술이라는 거예요. 스마트폰을 분해해서 유닛을 바꾸고, 응? 흔히 말하는 분해 조립이지 그게 기술이 아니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감히 응? 손재주라고 말씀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백 볼트, 백이십 볼트, 이백이십 볼트 트랜스포머를 이용해서 그 마샬, 펜더 다양한 제품들 백십 볼트, 이백이십 볼트, 백 볼트, 이백이십 볼트, 응?
백이십 볼트, 이백사십 볼트, 이백삼십 볼트, 쉽게 생각해서 백십 볼트, 이백이십 볼트를 어떻게 전환하는지, 어떻게 하면 도로 그냥 백이십 볼트로 쓸 수 있는지 모든 거를 보여드리려고 재능 기부니까요. 지금까지 그 많이 못 드렸던 그런 내용 뒤에도 뭐 얼마든지 있네요. 트랜스포머를 보고 어떻게 어느 쪽이 고압인지 저압인지 필라멘트인지, 응? 모터는 디씨가 어, 무슨 디씨 모터인지 에이씨 모터인지 이백이십을 넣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다양한 거를 예습과 복습이 될 것 같고요. 그라 많이 힘드시겠죠, 서로. 서로가 아닌가요? 일부 뭐 주식 부자, 코인 부자들은 어, 뭐 있으시겠지만 제가, 제가 알기로는 많은 예, 자영업자 분들이 이제 힘드신 걸로 알고 그러시니까, 음, 그래서 조금이라도 배워서 경쟁력 있는 사람이 되고, 살기 힘든 세상에 자격증이 아무리 많아도 써먹을 데도 없고 취직도 안 되고, 실질적으로 어떤 기술을 배워서 도움이 되는지 안 되는지, 응? 이런 허심탄회한 얘기라든가, 응? 그런 의논 이런 거를 하고 이렇게 차분하게 기술을 익히시려는 분들하고 새로운 시간을 한번 가져보고 차분하게 왕초보 입장에서 하나씩 해결해 나가려고 지금 하고 있거든요. 음. 자, 예비학습이지만 여기서 또 좀 말씀드릴 건 말씀드릴게요. 엘이디가 하나에 약 이 점 오에서 삼 볼트까지 되지만 다양한 종류가 있다는 거. 음? 유닛을 안에 두 개 넣을 수도 있고 직렬로 넣을 수도 있고 병렬로 넣을 수도 있기 때문에 기본적인 게 약 이 점 오에서 삼 볼트란 얘기지 모든 게 그렇다는 얘기는 아닌 거예요. 트랜스포머도 왜 자꾸 쌍둥이 트랜스포머 얘기를 하냐 하면은 그 적층 코어 규격, 입력, 전압, 출력, 전압 이런 게 같은 규격으로 만들었을 때 그나마 직렬 결합, 병렬 결합, 직류 결합, 교류 결합이 가능한 거고요. 음. 자, 그 미, 일본 제품을 요 백십 볼트 보이는 다운 트랜스포머에 연결하면은 우선 십 볼트가 높다는 거. 요즘 나오는 미국 백이십 볼트 제품을 여기다 연결하면 십 볼트가 부족하다는 거. 그거 말고도 기본적으로 동일한 이백이십 볼트에서도 지역마다 전압이 다르기 때문에 바이어스 세팅을 하는 거거든요. 바이어스 조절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 바이어스 전압이라는 게 흔히들 마니아분들, 유저분들, 일반인분들이 설명서를 안 읽어보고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되어 있질 않은 거죠. 그래서 전문가가 필요하다는 거고. 자동차도 새 거일 때는 음? 워밍업도 빨리 되고 엔진 소리도 이것도 한 이십 년 만에 처음 하네요. 음? 시동 걸자마자 부렁 하고 잘 걸리잖아요. 그죠? 노후된 거 어떻습니까? 몇 년씩 되고 십 년, 이십 년 지나게 되면 음? 시동도 잘 안 걸리고 배터리도 교환할 때 되게 되면 어떻습니까? 끼리끼리 끼리 하다가 겨우 시동 걸리고, 걸려도 알피엠이 차마다 다르지만 음? 구백오십, 천 사이에 금방 올라갑니까? 덜덜덜덜덜덜 그러다 올라가는 거고요. 음? 영원한 건 없다고 제가 수만 번 말씀드렸고요. 소비 전력, 그리고 이거 앰프든 전기 컵, 커피포트가 됐든 전기 히터가 됐든 뭐가 됐든 그 같은 전압이라도, 응? 스피커도 마찬가지고 팔 옴에 이 와트, 삼 와트, 팔 옴에 오십 와트, 백 와트, 이 소비 전력도 이백이십을 백십 볼트로 다운시켜 줄 수도 있고 백 볼트로 다운시켜 줄 수도 있고 백이십 볼트로 다운시켜 줄 수도 있는 거죠. 일본, 미국 전용 승압 트랜스도 마찬가지고요. 그럼 이, 이 down transformer 하면 다 down transformer입니까? 이백이십을 백십으로만 내려주면 다 동일합니까? 스피커는 다 그냥 그 동일한 겁니까? 팔 옴이면 다 팔 옴입니까? 응? 제가 한심해서 그런 얘기하는 게 아니잖아요. 오토바이 십이 볼트 오 암페어나 사 점 오 암페어 배터리하고 자동차도 십이 볼트인데 육십 암페어나 백 암페어하고 다 동일합니까? 커피포트가 이백이십 볼트에 천팔백 와트, 천이백 와트, 뭐 팔백 와트, 칠백 와트 다 다른데 그냥 다, 다 똑같습니까? 이백이십 볼트 들어가면은 어떤 한 인간은 아닌 건 아닌 거라고 얘기하고 틀릴 건 틀릴 거라고, 틀린 거라고 얘기할 수 있는 길동이를 <laughs> 아버지를 아버지라고 못 부르면 되겠습니까? 집단 지성이 옳을 수도 있지만 아닐 경우도 있다고. 그래서 전문가가 있는 거잖아요. 그런 기본적인 마음을 열고, 음? 실수했을 때는 바로 빨리 사과를 하고, 그 마음 자세가 안 열려 있으면은 공부할 수 있는, 설득하다가 시간 다 가거든요. 고집 센 분은 평생 설득도 안 되고, 흔히들 그러죠. 사람 고쳐 쓰는 게 아니라고. 그렇지만 저는 목이 터지라 하고 얘기하는 거는 제가 용돈을 받았고 또 그런 분들을 사전에 어느 정도 대화를 해봐서 불가능하겠으면 저도 포기하겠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겉다르고 속다를 수도 있죠. 열심히 하실 것처럼 번지르르하게 얘기는 하지만 나중에 보면은 아닌 경우도 얼마든지 있고, 그게 시행착오라는 거고. 응? 반대의 경우도, 응? 전혀 기대 안 했는데 너무 열심히 하시는 분도 계신 거고요. 응. 짧은 시간에 저한테 소중한 용돈을 주시고 그러시니까 최대한도로 제대로 된 실력을 갖추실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게 제가 해야 될 업무자, 어, 의무잖아요. 그거를 이해 못 하시면은 힘들어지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먹방을 보시고, 그리고 온라인으로 영어 기본적인 저항값, 전압, 콘덴서 전류 측정하고 그러는 건 얼마든지 가능하니까 그 역시 또한 예비, 예비학습을 통해서 이분이, 응? 실천을 하시는 분인지 공부할 자세가 돼 있는 분인지를 파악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응. 하시고 싶은 분이 연락하는 거예요. 제가 아쉬운 게 아니고, 뭐 이래라 저래라 진공관을 다시 재라 말라 전압을 다시 측정해라, 그냥 네가 하세요. 내가 바쁘니까. 나한테 독되는 게 뭐가 있습니까 그게. 그리고 하도 저도 이제 악에 받쳐서 항상 그렇게, 응? 멍청하게 봉, 옛날에 제 별명이 pushover예요. 너무 오지랖 넓고 해달라는 거 다 해주니까. 근데 그게 잘못됐던 것 같아요. 아닐 때는 강력하게 아니라는 내 표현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응. 될 놈은 떡잎만 봐도 안다고 빨리 파악을 해서, 그래서 제가 그냥 심리학이라고 얘기할게요. 몇 년씩 지금도 공부하고 있어요. 딱 들어보면 알아요. 이 인간이 떠보는 건지 안 떠보는 건지 앞뒤를 모르고 덤비는 건지를. 자, 냉정하게 얘기했으니까, 할 소리 못할 소리 다 했으니까 진짜로 최이사한테 좀 배워서 먹고 살면서 창업을 하고 진공관 앰프를 뚝딱뚝딱 고칠 수, 고치고 싶으신 분만 연락하세요. 예. 그리고 저 뭐 특정한 걸 얘기할 수 없지만 시간당 그런 기술 교육이고 영어가 됐든 뭐 재능 이런 거 시간당 사만 오천 원, 오만 원이 기본인 거예요. 응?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응? 좀 보면서 사세요. 좀 귀를 열어놓고 사세요. 괜히 헛소리 하시지 말고요. 자, 강하게 얘기했으니까 아마 떨어질 사람들도 많이 떨어질 거니까 그 질문이 없을수록 저는 저한테 소중한 용돈을 주시는 분들께 집중할 수 있으니까 좋겠습니다. 자, 우선은 여기 백이십 볼트 미국 수출하던 제가 트랜스포머 두 개를 이용해서 어떻게 결선을 하면은 이백이십이 되고 어떻게 결선을 하면은 백이십이 되는지, 두 번째 단계에서는 백이십 볼트 트랜스포머에 백십을 넣었을 때 어떻게 전압이 변하는지 등이 일 차 타겟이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봤다고 무조건 문자하고 전화부터 하지 마세요. 고맙습니다.